여러분들을 위해서 어, 짧게 편지를 준비했어요. 근데 이게 어 이거 찢어졌다. 아, 아. <laughs> 편지를 준비했는데 사실 좀 급하게 준비하느라 근데 이게 가사에다가 좀 몰랐네. 급하게, 너무 급하게 준비해서 그냥 들어주세요. 네. <clears throat> 조금 네, 이런 게 처음이라, 처음은 아닌가? 되게 민망한데 네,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십삼 년차 아이돌 문종업입니다. 네, 제 마음을 잘 전달하기 위해 편지를 써봤어요. 모습. 네, 우선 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. 네, 뭐 비지엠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되게 민망한데? <clears throat> 네, 저는 어, 어렸을 때 어, 운이 좋게 비이피라는 멋진 팀을 만나 어, 많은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. 언제나 다시 생각해봐도 너무나 값지고 소중한 순간들이죠. 늘 감사하며 내 무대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연습하고 준비하며 살아왔어요. 네, 언젠가 솔로로 무대 위에 서 있는 제 모습을 상상하면서요. 음? <laughs> 네, 그 이후로 솔로를 시작하면서 낯선 환경과 낯선 사람들과 함께하는 첫 솔로는 어, 매 순간이 도전이었고 뜻대로 잘 되지 않았어요. 그리고 계속 견디고 나아가려 했지만 점점 설 수 있는 무대도 많이 줄어들면서 음, 여러 가지 환경들이 저를 많이 압박했었던 때도 있었거든요. 음, 그때는 어, 혼자라는 기분이 들 때가 많았던 적도 많았던 것 같아요. 음. 네, 제가 그러니까 어, 네, 한때는 내가 너무 이상적인 건가, 현실을 또 부정하면서 내처럼 고집 부리는 건 아닐까라는 어, 진지하게 제가 하는 일에 생각했던 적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럴 때에도 항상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면서 응원해주는 문워크들이 계셨고, 항상 그분들이 저에게 어, 끊임없이 어, 응원을 주었던 게 큰 힘이 되었어요, 저한테는. 그래서 그 덕에 또 피크타임이라는 네, 그런 오디션 프로그램에 도전을 할 수가 있었고 어, 마지막일 수도 있다 생각하고 네, 도전을 했거든요. 네, 제게 피크타임은 어, 잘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스스로 저의 가치를 확인하고 어, 증명할 기회라고 여겼어요. 그리고 그 순간 또 많은, 많은 문워크들이 저를 알아봐 주었고 여기에도 많이 계시죠? <laughs> 네. 그래서 지금의 문워크 분들이 어, 이 순간 저를 무대 위에 있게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해요. 네, 그만큼 어, 여러분들 문워크는 제가 제게 제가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자 너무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오래오래 사이좋게 지내봐요, 우리. 사이좋게 지내봐요, 우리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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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 네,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켜주시는 게 이제 너무나 든든해서 이젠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만을 쫓아서 이런 앨범, 이런 무대를 만들 수 있게 용기를 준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. 네. 어, 그리고 어, 저는 솔직하게 남들이 바라보는 아이돌이 되고 싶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. 근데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아이돌이 될 수 있다는 게 지금 너무 행복해요. 그래서 저는 어, 사실 그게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그게 뭐가 됐든 어떤 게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가 되고 앞으로 있을 날들이 어, 너무 기대가 될 뿐이고 열심히 해 나갈 자신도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지금처럼 행복하게 같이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덜너덜한 편지 빨리 없애버려야지.